거의 K-팝 노래밖에 안 들려요. 한국어 전공으로 졸업을 하면 거의 100% 취업이 된다고 하는데요. 취업이 잘 돼서 그래서 한국어 학과가 이제 요즘 인기가. 안녕하세요. 대만에서 온 사이선입니다. 아마 5살 때쯤 아닌가? <laughs> 원래 뭐 대장금이나 그리고 내 이름은 김삼순 이런 거 되게 엄청 유명해서 해외까지 다 뭐 더빙 같은 거 해가지고 TV에서 나오고 그랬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한국을 알게 되었죠. 되게 편한 나라 같아요. 내가 여기 살면 되게 편할 것 같은 나라? 사실 대학교 때문인데 한국 좋아해서 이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배웠다가 제 한국어 기준이 대학교 신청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된 거예요. 그래서 한국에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댄스 좋아해가지고 옛날에는 아이돌 꿈을 한참 열정하게 <laughs> 열정 있게 꿨었습니다. 오늘은 대만에서 한국어가 인기 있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실 대장금 그때 5살 때 접근한 다음에 그 중학교 졸업하고 나서 심심해가지고 그때 드라마를 하나 봤는데 옥탑방 왕세자라고. 그때 근데 이제 대장금 이후로 제대로 된 이제 드라마를 한 편을 끝까지 본 드라마예요. 그거 보고 나서 뭐 한지민 배우님 그때 좋아해가지고 나오는 런닝맨 예능이라는 게 알게 된 거죠. 그때부터 한국 예능을 보기 시작한 것 같아요. 근데 그래가지고 그래서 심심하니까 그냥 한국어 배워볼까 해서 독학을 했어요. 처음 초반에는. 근데 또 하필 이제 제가 들어갈 그 고등학교가 국제학교여가지고 그래서 한국 친구도 되게 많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제 같은 반 친구도 한국 사람이 있으니까 그냥 장난식으로 계속 대화를 하다 보니까 재밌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K-팝 때문에도 있고 드라마 때문에도 있고 그러다가 독학을 해서 뭐 어느 정도 되어서 한국 여행 오기도 했고 뭐 한 두세 번 여행사랑 같이 오기도 했고 자유여행도 오기 했는데 한국을 되게 많이 좋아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네, 배우게 됐어요. 어려울 것 같아요. 뭔가 이제 저희 엄마도 그러는데 동그라미랑 X 이런 것밖에 없는데 어떻게 그걸 읽고 그러냐고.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어요. 아침 드라마 다 약간 좀 나이대 좀 있으신 분들을 보잖아요. 근데 그거 약간 어디든 다 똑같은 건가 봐요. 그래서 저희 할머니가 한국 드라마 되게 잘 챙겨봐요. 그래서 TV에서 채널 있는데 전문적으로 한국 드라마를 나오는 채널인데 근데 그거 중국어로 이제 더빙을 하는 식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대만 고등학교 제2 언어 한국어로 선택하는 학교가 400개나 넘었다고 하는데 <laughs> 그리고 진짜 놀라운 게 제 기억대로 한 7, 8년 전까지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대만에 가면 길거리에 거의 K-팝 노래밖에 안 들려요. 그 정도로 진짜로 되게 인기가 많아요. 네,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잘 없었던 것 같은데 요즘 진짜 제 주변 친구들도 이제 K-팝 때문에 한국어도 독학하는 친구들도 있고 해서 뭐 제대로 여기 있고 싶은 사람도 있고, 근데 대부분 약간 좀 교환 학생으로 와서 뭐 체험하거나 뭐 살고 싶다는, 뭐 잠깐이라도 살고 싶다는 그런 친구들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는 한류인데, 일단 드라마로 대만에서 한류를 시작된 것 같은데 마지막 승부라는 드라마 그때부터 시작됐다고 하는데요. 근데 일단 방금 얘기한 것처럼 아침 드라마 일단 나이 있으신 분들 많이 보고, 그다음에 드라마로 얘기하면 아마 제가 얘기한 것처럼 대장금, 뭐 내 이름 김삼순, 그냥 여기서 되게 시청률 엄청 높게 나온 드라마 다 이제 해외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 시티 헌터, 뭐 시크릿 가든 이때부터. 사실 예전에 인생 드라마 1위는 괜찮은 사랑이었는데 사실 그것도 지금 1위이긴 한데 요즘 근데 사랑의 불시착 너무 잘 봐가지고 왜 인기 있는 것 같... 일단 남자 배우님 때문에 아니까 <laughs> 되게 뛰어난 비주얼이고 남자 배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사실 대만 드라마도 한창 좀 인기가 많았잖아요. 한 10년 전인가? 10년 전까지도 제가 대만 드라마 되게 잘 챙겨봤거든요. 그때 딱 대만 드라마 여기 점점 되게 사람 인기 많았던 데였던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그 후로 이제 한국 드라마 이렇게 치고 올라오니까 사람들 다 한국 드라마 보게 된 것 같아요. 정말 그 다들 다 알고 있는 뭐 글로벌로 유명한 그룹들 몇 개 있잖아요. 예전에는 진짜 슈퍼주니어 장난도 아니었어요. 대만에서 진짜 진짜 인기 많아요. 제 주변에 제 사촌언니 진짜 좋아했거든요. 어느 정도냐면 진짜 아마 뭐 예전에 H.O.T 뭐 그런 정도로 대만에서 인기 진짜 많은 그룹이 슈퍼주니어, 뭐 소녀시대, 이때 원조 아이돌 그룹들이 인기를 되게 많았고, 아 저는 2PM 좋아합니다. <laughs> 근데 요즘 좋아하게 된 거 아니고 제가 되게 오래된 팬이에요. 저는 한국어 독학하고 시작하고 나서 그 우리 결혼했어요 보고 닉쿤 좋아했다가 이제 2PM을 좋아하게 된 거예요. 네, 일단 한글 인기가 있는 이유가 아마 글자 자체가 배우기 쉬워서 그런 것 같은데, 근데 읽을 수 있을 때까지는 되게 쉬웠어요. 제가 그 자음이랑 모음 이렇게 막 무슨 음, 무슨 음 이러고 합치는, 이렇게 합치면 무슨 음이다? 이런 영상을 한번 봐가지고, 근데 그거 보고 나서 금방 배웠어요. 금방 음을 다 외우긴 했어요. 근데 읽을 수 있는데 뜻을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읽을 수 있는 것까지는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한국어로 배워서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떤 언어를 배우면 어떻게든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한국어는 일단 저한테 도움이 된 건 제가 지금 앉은 이유가 <laughs> 한국어가 돼서 <laughs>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. 가장 좋아하는 한국어?
한국말.
얼마 전에 유퀴즈 봤는데 외국인들이 이렇게 인터뷰 하더라고. 그래서 그때도 외국인들한테 이 질문을 했는데 저도 보면서 생각했죠. 제가 좋아하는 한국어가 뭔지. 삶. 세 번째는 취업이 잘 되는 건데요. 대만 대학에서 한국어 전공으로 졸업을 하면 거의 100% 취업이 된다고 하는데요. 취업이 잘 돼서 그래서 한국어 학과가 이제 요즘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선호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한국은 약간 지금 여러 방면으로 되게 발전이 잘 돼 있는 나라잖아요. 그래서 뭐 한국어가 되면 되게 이득인 것 같아요. 이제 졸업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서 비자도 이제 지금 구직 비자인데 이제 일을 찾는 비자인데 일단 비자부터 얼른 뭐 어떻게든 바꿔서 <laughs> 취업을 하던 여기서 장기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방법을 일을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여기서 살고 싶어요. 오늘은 대만에서 한국어가 인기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 좋아하셨다면 구독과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